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구약 성경 백이 페이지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사 장 일 절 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볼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늘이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곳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이 시간 너무 감사합니다. 찬양단들의 찬양 너무 은혜 받았고 권사님들의 찬양 제가 정말 위로를 받았습니다. 힘이 납니다. 아, 이 시간에 조금만 이렇게 이 시간 되면 점심을 먹고 이제 나른한 시간이기 때문에 잠시 눈을 탁 감고 눈 뜨면 말씀 끝나고 이제 집에 가야 돼요. 그래서 탁 감았다가 뜨면 아이고 부활했네, 끝났네, 언제 끝났노 이러면서 집에 가야 되니까 집중을 탁 하셔야 돼요. 눈 감았다 하면은 이제 예배 끝나는 시간. 그러니까 <laughs> 탁 이제 정신을 바짝 차리시고 말씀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다 보입니다. 눈을, 누가 눈을 감나 안 감나 이렇게 그렇게 하시고, 우리가 이 귀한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잠시라도 우리 십오 분, 십 분 말씀 듣고 은혜 받고 한 주간 담임 목사님 말씀도 듣고 또 주일 말씀도 듣고 이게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죠? 자꾸 자꾸 잊어버려요. 우리가 이렇게 매일 들어야 돼요. 말씀 매일 듣고. 아, 그런 의미에서 저 한번 따라 해볼까요? 라숙에. 한번 따라해보세요. 라숙에, 비홍, 수마엘, 신느시. 다시 라숙에, 비홍, 수마엘, 신느시. 아, 이게 뭐냐면 제가 이제 아, 목사고시 치는 지가 칠 년 전에 아마 막 열심히 공부했는데, 그때 우리 목사고시 치면 막 부지런히 외우잖아요. 외울 때 단어 끝을 다, 단어 첫 마디, 첫 음절만 착착착 외워가지고 출애굽기 십이 장부터 십구 절까지의 출애굽 경로를 제가 이제 첫 마디만 착착 외운 걸 라숙에, 비홍, 신느시, 수마엘, 뭐 수마엘, 신느시 이렇게 외운 것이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우둔한 저도 아, 그때 외웠던 게 기억이 나더라고요. 라숙에, 그러니까 람세, 숙고, 에담, 비홍, 비하히롯, 홍해. 이게 이제 오늘 말씀이에요. 십사 장. 그 다음에 수마엘, 수르광야, 마라광야, 엘림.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신광야, 또 엘, 뭐 이렇게 있잖아요. 시내산까지. 십구 장까지 그 경로를 아, 외웠던 저같이 미숙한 사람도 그 이 기억이 이렇게 새록새록 나거든요. 말씀 들으면. 그러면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은 스폰지처럼 쫙쫙 빨아들이는 이 시기에 말씀을 암송하게 하고 찬양을 외우게 하고 말씀을 외우게 하고 또한 이 성경학교 가운데 말씀에 집중해서 이 잔치를 벌이는 일이 얼마나 중요할까. 일 년에 한 번 큰 이 말씀으로 계속적으로 아이들에게 암송하게 하고 마음에 새기고 이렇게 하면 말씀이 이렇게 확 지나가지 아니하고 예배 시간 시간마다 말씀이 아이들의 마음에 담아가는 거예요. 담는 거예요. 머무는 거예요. 그래서 야, 중요하구나. 주일학교 이게 이제 유치부부터 아동부, 중고등부, 야, 말씀으로 양육하는 게 이렇게 귀하고 중요한데 저같이 우둔한 자도 외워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지역을 그렇잖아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라숙에, 비홍, 수마엘, 신느시, 이게 신, 신광야, 르비딤 광야, 시내산까지 십구 장까지 우리 이제 다 외웠어요. 우리 이제 듣는 오늘 오신 분들은 다 십이 장부터 십구 장까지의 출애굽 경로를 다 외웠어요. 그렇죠? 이제 아시겠죠? 라수게, 비홍, 이게 수마엘, 신누시 다 외웠잖아. 이렇게 외우시면 저가 이렇게 갑자기 생각이 나서 한번 잠이 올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경로 가운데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출애굽기 십이 장에 이렇게 람셋, 숙곳 나오자마자 에담에서 우리가 보면 십이 장에 보면 에담에서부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셔요. 그렇잖아요? 이집트 땅 아, 먹여주고 막 노, 고통은 정말 이렇게 힘들었지만 먹여주잖아. 집도 있잖아요. 그때는 하나님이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인도하지 않으셨어요. 이집트에서 나오자마자 기댈 곳이 없을 때, 어느 것 하나 의지할 곳이 없을 때 하나님은 뭘 인도하셨습니까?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지 않은가요? 하나님의 은혜에 흠뻑 젖어들 때가 혹시 언제였습니까? 여러분, 자녀에 대한 기대감이 많을 때였습니까? 또한 남편의 능력이, 이야, 우리 남편 대단해, 그럴 때가 하나님의 은혜에 흠뻑 젖어들 때였습니까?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정말 기댈 곳이 없을 때, 자녀에 대한 기대감이 없고 남편에 대한 능력도 기댈 것이 없을 때 신앙생활을 이렇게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능력이 그때 가장 강력하게 임하였지 않았는가. 우리의 인생 삶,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가운데 그때 가난한 자, 약한 자, 정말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강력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나 그럴 때도 있지만 지금 뭐 아유 우리 남편 진짜 키도 작고 못생기고 저 옆집 남편은 교회 와보면 정말 잘난 사람도 많은데 왜 남편은 왜 저런노? 갈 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없으면 다행이고 있어요. 그 남편이 그렇게 잘생기고 능력 좋았으면 나한테까지 안 왔습니다. 다 다른 분이 채 갔지. 그나마 참 저한테까지 와서 제가 여러분이 그 남편을 능력 있게 만들면 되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우리 가정에 저 부인 저 진짜 요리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데 내가 참 데리고 왔더니 얼마나 지금은 기도 열심히 하고 자녀 내 자녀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함으로 키우셨습니까? 그것에 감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내 남편이 있으니까, 내 자녀가 있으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어쩌면 더 가까이 가지 못하십니까? 제가 보면 이렇게 살펴보면 배수진으로 가면 갈수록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는 것을 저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람셋 숙곳에서는 나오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 뜨거운 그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밤이 되면 저는 이스라엘을 가보지 않았지만 엄청난 모래바람과 강풍이 불어온다고 하지요. 그때 추워질 때, 온도가 내려갈 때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기댈 곳이 없을 때 하나님이 인도하신다고요. 또 여호수아 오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하나님께서 주셨던 만나를 멈추셨어요. 그곳에서 소산물이 나고 뭔가 음식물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만나를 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없는 곳에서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이 없는 곳일수록, 기댈 곳이 없을수록 하나님의 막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아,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때구나. 하나님이 지금 우리 가정에 은혜를 주실 때구나 생각하시며 더 열심히 기도하시고 하나님 말씀 붙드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가 아, 광야에 같은 이 세상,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시키는구나. 우리 가정을 훈련시키시는구나. 내가 많이 가질수록, 여러분 우리 자녀를 보면요, 제가 유치부 선생님들에게도 얘기했지만 자녀에게 용돈을 주면 아, 그냥 이 아이가 용돈을 막 인, 어, 자녀를 인생 망치는 데 사용하고 도박하는 데 사용하고 게임만 사용하는 자녀에게 누가 용돈을 풍성히 많이 더 주고 싶겠습니까? 없는 곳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있는 곳에서, 가지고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내가 내 가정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무엇이 필요로 할까? 필요한 곳을 찾고 나의 도움이 어디에서, 나의 도와줄 수 있는 곳이 어디에 있을까 찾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똑같이 우리도 나에게 이런 큰 그릇을 담는 그릇을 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탐욕과 욕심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나에게 주신 재정, 나에게 주신 건강, 하나님의 나라와 이웃을 위해 풍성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나에게 물질이 있습니까? 나에게 건강이 있습니까? 이것을 잘 관리할 수 있는, 풍요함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것을 담는 큰 주님 그릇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그릇을 담는 그릇을 우리 가정에 주시옵소서. 그 큰 그릇을 담는 우리 남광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십삼 장 십칠 절 이하의 말씀 보면 람셋 숙곳 지나자마자 하나님께서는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읽었던 십사 장 본문은 어디에 위치하고 있습니까? 이곳은 지금 비하히롯 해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부짖었어요. 하나님 도와주이소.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라고 부르짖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기억하시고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울을 통해서 이렇게 바, 어, 저기 맞죠? 어, 죄송합니다. <laughs> 인도하셨어요. 인도하셨어요. 모세를 통해서 인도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앞에는 홍해, 지금 있는 곳은 비하히롯 해변에 있을 때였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첫 번째 원망을 하게 됩니다. 자, 원망, 불평과 원망이 오늘 본문 말씀의 첫 번째 불평이 나오게 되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아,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고통 가운데 건져내어서 지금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매일매일 보고 또 보고 왔지만 이곳에서 또 광야에 딱 머무르니까 또한 나의 어려움이 딱 닥치니까 뭐하고 있어요? 원망했어요. 원망했어요. 자, 우리 오늘 읽었던 십사 장 칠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장 칠 절 시작. 선발된 병거 육백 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해서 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이제 아, 안 되겠다. 내 마음이 완악한 마음이 다시 돌아와서 바로의 모든 군대 모두라 그랬어요. 모든 병거를 동원해서 거느리고 왔을 때에 이 모든 병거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홍해에 다 수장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의 모든 병사는 다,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십 년 동안 방황할 때에 한 번도 이집트 백성들이 쳐들어왔다는 기사는 없습니다. 왜요? 홍해 건널 때 이집트는 망했기 때문입니다. 한 번도 그들은 메뚜기 떼, 우박 떼, 이 등으로 모든 곡식이 또한 동물들이 말살되고 첫째 아들까지 재산까지 다 마지막에 이때에 그들의 모든 군대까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거의 백여 년 역사 가까이 이집트에는 역사 가운데 망했다는 역사의 가운데 역사가 한 번 있는데 그때가 아마 이때가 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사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장 십일 절 시작.
그렇죠. 지금 원망하고 있어요. 비하히롯 해변에서. 그냥 우리를 내버려 두지. 뭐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게 낫겠다. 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다. 왜 우리를 이곳까지 이끌어냈노라고 바, 어, 모세에게 원망하고 있습니다. 그때 십사 장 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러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무엇을 보라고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들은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집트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하는 가운데 한 번도 그들에게 괴롭히지 않았죠. 이 말씀이 어쩌면 우리는 오, 어, 오해할 수 있는데 이솝우화와 같이 가만히 있으라고 하니까 감나무 밑에 입 벌리고 있는 우리는 어쩌면 수동적인 신앙이라고 오해할 수 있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힌트를 얻어서 제목을 적극적인 침묵이라고 제목을 붙였습니다. 원망과 불평과 신경질과 짜증은 우리도 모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의 본성으로 어쩌면 우리는 참 선한 자이지만 우리도 모르게 우리에게 살아온 그 여정 가운데 우리도 모르게 원망이 나오고 짜증이 나오고 이러한 것에서 가만히 가라앉혀라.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의 향한 믿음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불평을, 적극적으로 불만을, 적극적으로 원망을 침묵하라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잘못 해석하면 우리는 어쩌면 가만히 가만히 있어서 우리는 이런 수동적인 신앙 교육을 가르칠 수 있는데, 가만히 고삼 아이들에게 우리가, 그쵸? 고삼 아이는 지금 뭐 해야 돼요? 공부해야 하잖아요. 그쵸? 고삼 아이 나와서 기도하는 것 좋습니다. 예배 드려야 됩니다. 주일 예배 드려야 되죠. 예배와 공부와 행함이 같이 가야죠. 기도와 행함이 같이 가야 하잖아요. 우리 성경 말씀에 기도합시다. 그 안에는 행함도 같이 가야 돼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없다고 하잖아요. 행함도 같이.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믿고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이 올바르게 사로잡히면 열심히 고삼 아이들 하지 말라 그래도 내가 내 안에 열심히 공부하면 수련회 때 열심히 이제 은혜 받고 열심히 하나님 말씀이 성령이 우리 안에 사로잡히면 공부하지 말라고 해도 공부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주, 지혜를 주시니까. 아, 나는 학생이니까 공부 열심히 해야 되지. 직장인은 열심히 일을 해야 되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공부하며 이것이 마음에 새겨지면 우리 아이들 열심히 공부합니다. 하나님 앞에 어떠한 침묵을 말합니까? 원망과 불평을 적극적으로 침묵하고 누가 봐도 묵묵히 열심히 성령 안에 올바로 사로잡히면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시고 모든 병거를 물리쳤습니다. 우리는 원망을 적극적으로 침묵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읽지 않았지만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장 이십일 절. 십사 장 이십일 절 시작. 아멘. 굉장히 유명한 성경 구절이지요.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닥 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졌다. 바다가 마른 땅이 되었다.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입니다. 모세가 가만히 있었습니까? 모세가 손을 내밀었습니다. 모세가 손을 내밀매 하나님께서는 물을 가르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니라 물을 가르신 홍해가 손을 들은 적 하나님께서 일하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아프면 병원 가야 됩니다. 병원 가서 치료하면 치료하시는 분은 의사 선생님을 통해서 그 안에 모든 모세혈관을 만지시고 치료하시고 완치하시는 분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믿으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해서 하나님 앞에 열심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여호수아 삼 장 십오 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삼 장 십오 절 시작. 여호수아 삼 장 십오 절 말씀은 어, 제사장들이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널 때에 제사장들이 법궤를 어깨에 메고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강에 잠길 때에 요단강의 물이 갈라진 사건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모세의 손을 통해서 제사장들이 어깨에 맨 그 법궤를 어깨에 메고 그 발이 물에 잠겼을 때에 하나님의 홍해를 가르시고 요단강을 찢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하나님은요 말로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말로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손과 발을 통해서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께서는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대목에서 갑자기 찬양이 잠깐 또 이 시간에 조금 이렇게 눈을 감는 분이 계셔서 제가 또 <laughs> 환기를 지, 자꾸 눈을 감아요. 자꾸 자꾸 눈을 감으시네. 어쨌든 이 대목에서 이 찬양 기억하지 않나요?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따르게 하소서. 맞나요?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영광을 인정하는, 이렇게. 자, 끝까지 기억 안 나지만 여러분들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주의 하나님의 영광을 물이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게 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손과 발이 움직이지 않으면 하나님은 혼자서도 말로만도 할 수 있지만 남광교회 성도님들의 손과 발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시고 또한 성경학교를 통하여서 돕는 헌신자를 보내주시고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하여서 모든 교회의 행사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원망을 침묵하는 적극적인 침묵으로 여러분, 아, 조금 우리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그죠? 교회를 하다 보면 아이고 이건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음식을 또 식당에 가면 깍두기를 갖다가 막 이래 썰었어, 이렇게 썰어야지, 어디서 썰어야지, 왜 깍두기 썰었어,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보면 권사님들이 깍두기 설계를 해야지, 이렇게 썰어야지, 왜 이렇게 썰었어, 왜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또 그렇게 어, 그렇게 하면 또 저 뒤에 옆에 있는 작은 이제 이렇게 선배 권사님들 저 뒤에 이제 끝에 있는 권사님 상처받아요. 또 또 좀 집사님도 잘 할 줄 모르잖아요. 할 줄 몰라도 격려하시고 또 권사님들이 혼낸 뭐, 뭐 옆에 선배 권사님들이 그렇게 해도 원망하지 마시고 짜증내지 마시고 기쁨으로 예 권사님 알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예 전도사님 제가 하겠습니다. 예 목사님 제가 하겠습니다. 우리의 손과 발이 되어서 남광교회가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더욱더 적극적인 침묵 어디에서요? 아, 짜증과 원망과 이러고 적극적으로 침묵하시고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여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홍해가 갈라지고 요단강이 찢어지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통하여서 주의 손과 발이 되어서 주님의 성전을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남광교회가 큰 그릇을 담는 건강의 복, 물질의 복도 허락하시고 그 많은 것을 풍성히 채워서 나누고도 남음이 있는 큰 그릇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